여기야. 네, 출동.
켈비. Nice.
아,
Three mid. Three mid and A mid.
끝이다.
아, three, three, three. Nice try.
Three.
And one.
네, 날린다. 실명 성공.
아, 킬절로. 와, 진짜 얘들아, 이건 진짜 아닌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Last low. 요스 한 건.
그렇게는 안 되지.
I'm sorry.
그냥 깰 필요 없이 반갈하지. 아쉽네.
네, 날린다.
메일 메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멘よんじゅう入ってる。
Nice.
한 명 남았습니다. 적
스카이.
아, 멘트 나가시.
아, 미트 A.
미토 미토.
아니, 형님.
출동. 시야 차단.
레나로 레나로.
치유해줄게. 사냥 시작. 늑대가 당했다.
파이팅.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Maybe insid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온다 온다. Nice.
Nice.
와, 다행이다. 오케이, 역전의 발판 만들어보자.
시야 차단. 사냥 시작이다. 사냥 시간이야. 정찰병이 당했어. 출동. 실명 성공. 궁극기 준비 완료.
왜 ulti?
하나 더 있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Defusing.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In smoke. Nice인데 이겼다.
오, nice.
Nice. 아, nice 라.
아야, sorry.
에이. 레이나이.
오케이.
레이나 스카이.
여기 출동. 시야 차단.
아, 진짜 커버 봐주는 게 그냥 미쳤네.
잘 가.
Nice.
First flash. Don't pick.
네, 출동. 실명 성공.
I'm dogging.
재장전 중.
Two more, two more. 레이나 레이스 오멘 three B. Go planting. Planning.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멘 처치.
무결점 플레이.
재장전 중.
Nice.
Nice.
소바가 그랬지.
그래, 올라와라 얘들아.
뭉치면 사는 법이라고.
할 수 있다.
발견. 사냥 시작.
이리저.
멀리 멀리 멀리. Inside.
여기야.
멀리 here and killjoy here.
이쪽이야. 네, 출동. 실명 성공.
One under. Under and side. Under and side. Four heaven.
네, 날린다.
오케이.
시야 차단. 하나 끝냈어.
Side killjoy.
고비 고비 고비.
Oh my god. Two, two A, two A. All main, low.
설치.
Left side. Change left side.
아군이 한 명.
One heaven. 아, 진짜 나 오멘이 게임 저 파이트 졌을 때 들었던 생각은 진짜 단 하나. 좆됐다. 근데 우리 세이지도 거기서 갑자기 미끄러지고. 아, 근데 저거 미끄러지면 안 되는데.
자, 여긴 끝났. 궁극기 준비 완료. 아직 준비 중.
오! 레이나?
여기야.
레이나 here? Maybe? Go B go B go B.
오케이 오케이.
네, 출동.
아, 이 자식들 이제 냉철한 세이브까지 하네? 아, 나 진짜 너무 간절해. 나 진짜 너무 이기고 싶어. 진짜 미친듯이 너무 간절해가지고. 아, 제발.
네, 날린다. 시야 차단. 비지점 적 발견.
Oh my god.
늑대가 당했다. 가득 채우라고. 비지점 적 발견.
킬제 해봐.
끝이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Headshot.
시티 시티.
네, 날린다. 시야 차단.
No.
Oh, sorry.
Sixty, sixty, sorry.
나이스.
오케이, nice.
실명 성공. 궁극기 준비됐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nice. 아, 진짜 씨, nice, 제발.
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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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멘트.
야, many ban, many ban.
재장전 중. 사냥 시간이야. 늑대가 당했다.
Two ban, two ban, two heaven.
A 지점 적 다수 깨끗하게.
Two more, two mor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나이스.
뭐?
パラノイアル。
여기야.
Here.
three, two, one.
우리 운반자가 처치됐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Oh no.
아군이 한 명 남아 십 초 남았습니다.
아, nice try.
이거 재밌겠는데?
어, anti flash? Flash anti? 딴 거 없어? 알겠어.
네, 날린다.
Heaven! 아, heaven 오딘. 아, 지지.
ナイス。
수비팀 승리.
까비, 까비. 아, 아쉽네. 아, 근데 그래도 진짜 오래 왔다. 오래 왔어.